오늘의 컨텐츠! 스텝. 오늘은 여자들만 알 수 있는 여자어 맞추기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스! 요즘 짝짝스를 너무 안 하는 것 같아요. 나 오늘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데이트 전에 그렇게 얘기한 이유는 아프니까 데이트를 취소하고 싶어서일까요? 약 사들고 우리 집 앞에 와서 간호해주거나 엄청 걱정해달라는 걸까요? 오늘 데이트 장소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걸까요? 약 사달라. 아, 약을 사가지고 와서 수발을 들어라. 2번, 다들 2번을 얘기하시네요. 근데 만약에 남자친구가 데이트를 PC방에서 하자고 했을 때면 3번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몸이 안 좋은 것 같아라고 얘기하는 건 약 사들고 오라는 게 아니라 아프니까 정말 그냥 집에서 그냥 쉬고 싶다. 그 정도의 사인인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 2번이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이건 1번이 맞습니다. 2번이었군요. 아픈 사실보다 너의 걱정과 관심이 더 필요한 상태. 나 오늘 너무 우울해서 쇼핑했어 라는 말이 가장 적절한 답. 뭐 샀어? 사진 보여줘. 우울한데 왜 쇼핑해? 무슨 일 있었어? 왜 우울했어? 쇼핑하면 기분 풀리지. 잘했어. 이건 4번이죠. 예? 무슨 일이 있었어? 왜 우울했어? 아니 뭐 우울한 일이 어쨌든 있었던 건 사실이고, 하지만 그래서 쇼핑을 했으니 기분이 나아졌으니까 잘했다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2번이라고요? 우울한데 왜 쇼핑하냐고요? 이거 우울한데 왜 쇼핑하는데 라고 하신 분들은요, 그냥 닉네임을 모태솔로라고 좀 바꿔주시겠어요? 4번입니다. 어! 3번이었네요? 핵심은 쇼핑이 아니라 우울해 있었군요. 아, 밥탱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너는 참 편한 게 장점인 것 같아. 너랑 있으면 긴장이 풀리고 힐링된다. 설렘이 없고 남자로 느껴지지 않는다. 성격이 좋아서 친구로 지내기 딱이다. 결혼 상대로 최고의 조건을 가졌다. 4번이죠. 이거는 제가 잘합니다. 제가 이제 결혼할 때가 다 된 사람으로서 말씀드린 건데, 결혼은 같이 있을 때 편한 사람이랑 하는 게 제일 나은 거예요. 4번입니다. 2번이라고요? 설렘이 없고 남자로 느껴지지 않는다고? 근데 이렇게 좋게 얘기해? 너는 참 편한 게 장점인 게 장점을 얘기했는데 이건 단점인데. 4번이 정답이. 예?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데이트 중에 저 사람 가방 이쁘다, 그치? 라고 여자가 얘기합니다. 가방 디자인을 분석해달라. 나도 저런 스타일의 선물을 받고 싶다는 암시다. 저 가방의 브랜드가 무엇인지 맞춰봐라. 저 사람의 패션 감각을 칭찬하는 것이죠. 4번이죠. 2번이라고요? 나도 저런 스타일의 선물을 받고 싶다는 암시라고요? 저 사람 가방 너무 예쁘다, 그치? 나 저거 갖고 싶으니까 나한테 사줘야 돼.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2번이라고요? 아, 닥치고 그냥 2번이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2번 한번 따를게요. 아, 제가 볼 땐 4번인데 일단 2번. 어? 정말 2번이네요. 갖고 싶은 물건이 생겼을 때 바로 말하기보단 주변 사물을 이용해서 힌트를 주는 기법이, 이게 하나의 기법이었군요. 기법입니다. 기밥 아니에요. 나 살찐 거 같지? 에 대한 모범 답안은 응, 조금 붙은 거 같네. 같이 운동할까? 이게 정답이죠. 같이 운동해야죠. 전혀? 지금 딱 보기 좋은데 뺄 데가 어디 있어? 모르겠는데 어제랑 똑같아. 살찌면 어때? 내가 더 사랑해주면 되지. 아, 이거 근데 좀 헷갈린다. 지금까지는 제가 그냥 트롤짓 했거든요? 지금까지는 트롤짓 했는데 이제부터는 맞출 거예요. 이제부터는 저도 정답을 맞출 건데 뺄 데가 어딨어 라기보다는 제가 볼 때 살찌면 어때? 내가 더 사랑해주면 되지. 아니야. 근데 요것도 살쪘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3번 어때요? 아니 여러분들 약간 3번이 맞을 것 같은데? 아니면 여기 죄님 말씀처럼 처빼 이런 건 어때요? 처빼. 무슨 차빼도 아니고.
차 빼, 이 개새끼야. 바빠.
4번이 맞다의 별풍선 20개를 걸겠다. 아싸, 20개 벌었다. 정답은 3번이거든요. 자, 정답은 전혀 지금 딱 보기 좋은데 뺄 데가 어디 있어? <laughs> 바로 20개 쏘는 것 봐. <laughs> 2번이었네요. 바로 틀려서 20개 바로 쏴버리네. 감사합니다. 셀카를 보여주며 아, 나 진짜 못생겼지 라고 할 때 정답. 아니야, 실물이 훨씬 나아. 포토샵 좀 더 해봐. 무슨 소리야, 완전 이쁜데? 사진 잘 나왔어. 사람이 어떻게 맨날 예쁘겠냐? 힘내. 4번이죠. 사람이 어떻게 정말 맨날 예뻐요. 3번? 무슨 소리야? 완전 예쁜데 사진 잘 나왔어. 이거는 약간 화내는 거죠. 나 진짜 못생겼지. 무슨 소리야! 완전 예쁜데! 사진 잘 나왔어! 이거는 약간 화내는 거 아닙니까, 요거? 근데 이거는 아, 나 진짜 못생겼지 이러면 아이, 사람이 어떻게 맨날 예뻐. 힘내. <laughs> 정답 3번이네요. 3번. 예, 정답은 요겁니다. 예. 아, 맞네요. 네. <laughs> 그 옷 자주 입네. 되게 편한가 봐. 그 옷이 너에게 정말 잘 어울린다. 옷이 편해 보여서 나도 사고 싶다. 이제 그 옷 그만 입어라. 너의 검소함이 보기 좋다. 아까 얘기했죠? 저 사람 가방 너무 예쁘네. 이게 뭐라고 했어요? 나 저 가방 사줘 이거잖아. 그 옷 자주 입네? 되게 편한가 봐. 옷이 편해 보여서 나도 사고 싶다. 커플 옷 맞추고 싶다 이거지. 이제 그 옷 그만 입으라고요?
그런 말이에요? 그거 자주 입네? 되게 편한가 봐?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사고 싶다면 사고 싶다고 말하겠죠. 뭐 그럼 아까 그 가방도 그렇게 얘기했어야지. 왜 그 가방은 아까는 이쁘다고, 저 사람 가방 예쁘다고 하고 사고 싶다고 얘기 안 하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3번. 아, 여기 정답이 맞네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아무 설명 없이 슬픈 노래 가사나 <laughs> 하늘 사진 올렸을 때 심리. 와, 나 이거 나 진짜 있었던 일이거든? 감성 사진 연습하는 중이야. 지금 내 기분 우울하니까 누군가가 먼저 100개.
별풍선 100개. 우울증.
아, 우울증이에요? 먼저 말을 걸어달라, 나 좀 봐줘라 하는 신호다. 노래가 너무 좋아서 순수하게 추천하고 싶을 뿐이다. 아, 이거였구나. 아니, 저는 그때 그 당시 여자친구한테 뭐라 그랬냐면, 오, 갬성 지린다. <laughs> 썸남에게 오늘 친구들이랑 술 마시러 가? 라고 물어보는 의도는 누구랑 마시는지 여자가 섞여 있는지 확인하려는 질투 섞인 탐색이다. 술집 안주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다. 나도 술을 마시고 싶으니 데려가 달라는 뜻이다. 알코올 중독인지 확인해보려는 건강검진용 질문이 맞죠. 아니, 4번이죠, 이 사람들아. 왜냐면 친구들이랑 맨날 술 마시러 가고 그러면은 걱정되잖아. 썸남인데 그래도 앞으로 사귈 사람인데. 누구랑 마시는지 여자가 섞여 있는지 확인하려는 질투 섞인 탐색이라고요? 3번이 맞다에 20개 건다고? 3번 뭔데? 나도 술을 마시고 싶으니 데려가 달라는 뜻? <laughs> 아, 정말 안타깝지만 지금까지 내가 트롤짓을 했거든요. 정답은 1번이 맞아요. 자, 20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니, 여자를 몰라도 너무 모르시네. 아니, 너무 몰라.
임닥가람님께서 별풍선 20개.
아, 20개 너무나 감사합니다. 쇼핑 중에 이 옷 예쁘긴 한데 비싼 것 같아. 그냥 가자. 사줘야 돼. 아니야? 이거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사줘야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에 들지만 비싸서 고민되니 네가 정말 잘 어울려 이렇게 얘기해서 사도록 부추겨라. 아, 근데 남자들의 속마음은 비싼 것 같아. 그냥 가자. 그러면 이쁜데? 그래. <laughs> 요 정도. 요 정도. 아, 이쁜데 왜? 그래. 또 보자. 또 보고 오자. <laughs> 20개 중에 6개를 틀린 건데 사실은 제가 재미를 위해서 그런 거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진지하게 이 퀴즈에 임하셨는데 오답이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반 정도 틀렸다 하시는 분들은요, 안심해도 좋습니다. 모태솔로라 그래요. 연애를 시작하시면 괜찮습니다. 근데 한 3개에서 4개 정도 틀렸다. 위기의 순간입니다. 지금 만나는 분에게 잘하십시오. 마무리 짓겠습니다.